그 CGV에서 오타쿠들이 징그럽다고 해서 지금 여러모로 난리잖아. 아니 뭐 난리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평소 오타쿠에 대해 좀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 것 중에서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말해보려고. 근데 일단 아니 오타쿠가 뭐야? 솔직히 오타쿠란 단어는 옛날에 쓰던 단어이고 요즘은 씹덕이란 단어가 더 맞지. 누가 이천이십 년에 쪽팔리게 오타쿠란 단어를 입에 붙여. 지금은 당연히 씹덕이란 말이 더 어울리지 않냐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씹덕. 씹덕하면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 바로 나의 중고등학교 시절이 생각이 나지. 정확히 그때가 중학교인지 고등학교인지 몇 학년인지는 혹시 모를 그때 씹덕 동창이 특정되지 않기 위해서 굳이 말은 안 하겠지만 아무튼 학창 시절 중에서 언제 한번 일 년 동안 그 씹덕 무리들이랑 정말 가깝게 지냈던 적이 있었어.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돼 있더라고. 그렇다고 뭐 나 같은 경우는 씹덕물 같은 거 그때 많이 안 봤었지만 그냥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 정도만 봤었다고. 아무튼 그때 한 여섯 명 정도 모여 다녔었나. 그리고 그 중에 세 명이 진짜 전형적인 씹덕 중에 씹덕이었거든. 그러다가 이 학기였나 언제 한번 진짜 인상 깊은 말도 한번 들었었지. 그때가 쉬는 시간이었나 점심시간이었나 그랬었는데 같은 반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 내가 그때 당시 머리를 자르고 왔었었거든. 갑자기 어떤 애가 나한테 야, 너 머리를 왜 그렇게 잘랐어? 이렇게 말했는데 이상하게 이 말이 아직까지 귀에 맴돌아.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고 나서 당시 그 친구의 표정이랑 말의 어투 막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해석을 해보니까 야, 너 머리를 왜 이렇게 씹덕같이 잘랐냐? 너 쟤네랑 안 어울리면 안 되겠냐? 대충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 그때 걔가 진짜 엄청 안타까워하듯이 그렇게 말했는데 근데 당시에 나는 그걸 이해하지 못했었지. 그냥 뭐 약간 애니를 나보다 더 많이 좋아하는 친구들인가 보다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지. 지금 마냥 이런 씹덕일 거라 생각하지 못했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에 내 모습 있잖아. 그 씹덕하면 생각나는 특유의 외형 있잖아, 외형. 그리고 그 특유의 분위기까지. 아니 신기하지 않냐고. 어떻게 된 게 아예 진짜 다 생겨먹은 게 비슷비슷한 게 있어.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내가 약간 좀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더라고. 심지어 동생도 그때 나를 약간 피했던 기억이 나. 그래가지고 당시 그 친구가 보기에는 아직은 내가 그래도 빠져나올 수 있는 과도기 정도로 보였었나 봐. 근데 그때 어울렸던 그 친구들 중에 몇 명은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증상이 꽤 심했었거든. 그때 그 친구들이 했던 말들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거든. 내가 쓸데없이 이런 거엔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솔직히 그때 같이 어울리면서도 막 교실에서 일본어 쓰면서 이상한 짓 할 때는 아 진짜 그래도 나름 친하게 지냈던 친구였었지만 그런 순간에는 그 장단에 어울려주진 않았지. 그냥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비록 추측이지만 왠지 씹덕들이 비슷비슷하게 생겨먹은 이유가 바로 이거인 것 같아. 그게 뭐냐면 바로 미소녀. 나는 미소녀가 원인이라 추측하고 있어. 요즘 들어 좀 그런 생각을 하거든. 정치 성향이 좀 강한 사람들 있잖아. 자기랑 생각이 다르면 그냥 다 배척해버리는 대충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굳이 지가 자기 성향 안 말해도 이미 외모에서부터 대충 그런 성향이 흘러나오는 게 있어. 다들 약간 알잖아. 그리고 그 특유의 느낌도 있고 뭐 약간 아리까리해도 살짝이라도 정치 관련 얘기가 튀어나오면 아 역시 라는 말이 절로 튀어나올 정도로 약간 좀 그런 쪽에 있어서 극단적인 사람들은 그 극단적인 사상에 맞게 외모가 변하는 느낌이 있다고. 그리고 대충 그런 메커니즘이 씹덕에도 적용이 되는 것 같다 이거지. 아니 씹덕이 뭐야? 내가 이십 대일 때 가장 듣기 싫었던 소리가 뭐였냐? 진짜 놀랍게도 음악할 것 같다는 소리가 정말 듣기 싫었어. 아 나는 이상하게 이게 너무 싫더라고. 내가 음악 공부한 놈이 맞는데도 뭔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괜히 거슬렸던 거야. 아니 도대체 뭐냐고. 어떻게 하는 건데 도대체.
난 이런 거에 이상하게 자존심이 상했던 거지. 나는 그냥 내가 머리 기르고 싶어서 나의 자유의지로 머리를 기른 것 뿐이었는데, 근데 빌어먹을 그 외형이 오히려 나의 정체성이 음악하는 놈으로 규정이 지어질 수 있게 더 도움이 됐었던 거야. 아이 그리고 머리를 잘랐을 때도 마찬가지야. 물론 뭐 머리가 길었을 때 마냥 거의 확정적으로 혹시 음악하시죠? 라고 말하는 경우는 줄었지만, 근데 뭐하냐고 했을 때 음악 공부하고 있다고 하면 아 역시 이 말은 뭐 거의 항상 들었었지. 근데 이걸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아주 당연한 거였던 것 같더라고. 아니 뭐 맨날 처먹는 게 그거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였던 거고 그런 냄새가 나는 거였어. 먹는 거라 해서 실제 음식 말고도 일명 마음의 양식이라는 것도 있잖아. 그래서 이 처먹는 걸 좀 복합적으로 해서 그 개념을 더 확장해서 생각해보자면, 당시에 나는 맨날 음악을 처먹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음악하는 놈처럼 보였던 게 맞았던 거야. 그러니 음악하는 냄새가 났던 게 아주 당연한 거였더라고. 그래서 다시 씹덕으로 돌아와서 씹덕들의 외모가 은근히 일치되는 현상도 어떻게 보면 뭔가 좀 이런 원리인 것 같다 이거지. 아니 진짜 가만 보면 좀 그런 것 같지 않냐고. 그래가지고 도대체 씹덕들은 도대체 뭘 처먹길래 저렇게 된 거냐 하고 한번 따져보면 뭐겠어. 아까 말했듯이 물론 뭐 이건 개인적인 추측이고 객관적으로 통계를 낼 수도 없는 거지만, 근데 아무리 봐도 역시 미소녀인 것 같아. 미소녀. 그냥 다 필요 없이 미소녀를 너무 많이 처먹으면 저렇게 되는 것 같아. 아, 뭔가 이게 말이 좀 그렇긴 한데, 근데 보통 증상이 심한 씹덕이라면 미소녀 같은 거랑 백 퍼센트 이어져 있잖아. 하지만 그러면서도 안타까운 것도 있지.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엿같은 굴레이기도 하거든. 그 빌어먹을 외모 지상주의 때문에 투디에서라도 그렇게 나름 마음의 안식을 찾게 된 걸 텐데, 그럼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아니 밖에 나가 여자 만날 노력을 해라. 근데 이건 외모 지상주의랑 좀 연결된 얘기라 이건 좀 다음에 말하기로 하고, 아무튼 누군들 연애 안 하고 싶었겠냐고. 누군들 그런 악순환의 굴레에 빠져들고 싶었겠냐고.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뭐 미소녀 좀 처먹은 걸로 뭐 까고 싶진 않아. 아 근데 이게 참 어감이 그렇네. 그냥 씹덕물 처먹는 거라 말을 바꾸자고. 그래가지고 별로 그걸로 따지고 싶진 않아. 근데 이거 하나는 좀 물고 늘어지고 싶더라고. 처먹어도 적당히 처먹어야지. 개인적으로는 뭐 최애캐라고 해서 단 하나의 캐릭터에 과몰입하는 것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 진짜 그거는 뭐 미소녀라 할지라도 건강한 덕질이라고 해주고 싶어. 아무래도 뭐 남자다 보니 아주 완벽한 이상형의 캐릭터 하나 정도는 아 이게 나의 이상형이다 하고 덕질 좀 해줄 수 있지. 마치 아이돌 덕질하는 것 마냥. 근데 문제는 너무 많은 대상을 그렇게 해버리면 이게 좀 골치가 아파진다는 거야. 그리고 이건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잖아. 사람을 사귈 때 양다리, 세다리, 뭐 열다리, 스무다리 이런다 생각하면 이게 어디 정상이냐고. 근데 현실은 진짜 현실이다 보니까 어지간한 괴짜가 아닌 이상 그런 짓거리를 대놓고 하거나 자랑하진 않는데, 근데 투디는 어떻게 보면 비현실이다 보니 현실에서의 그런 괴짜 행동을 덕질이란 이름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하다 보니, 게다가 관련 커뮤니티를 보면 아니 이게 뭐냐고. 그래가지고 나도 어느 정도 씹덕들을 쉴드 쳐주고 싶지만 뭔가 이런 거 볼 때마다 그런 생각하는 게 싹 사라지고 니들은 그냥 욕 처먹어도 싸다 이 새끼들아 이런 말이 절로 나오게 되면서, 그래서 이번 CGV 사건에서 그게 징그럽단 말로 뭔가 순화돼서 표현된 게 아닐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징그럽단 말은 엄청 순화돼서 나온 말이야. 더 쌍욕을 박아도 이상하지 않다고. 아니 진짜 이게 뭐냐고. 이런 게시물은 당장 일 분만 대충 검색을 때려도 수두룩하게 나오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예정이겠지. 내가 그래가지고 명일방주를 하다 접은 것도 있는 것 같아. 게임하다가 정보 찾으러 좀 가보면 거의 뭐 삼분의 일은 저런 게시물들이니까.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나도 애니메이션 같은 거 좋아하고, 심지어 이거 리제로 이거 이거 리제로 이거 은근 씹덕의 바이블 같은 거잖아. 나 이런 것도 읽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씹덕들 쉴드 쳐주고 싶고, 아니 네이버 웹툰 보는 거랑 이거 보는 거랑 도대체 뭔 차인데, 도대체 뭔 차이냐 라고 말하면서 쉴드 쳐주고 싶긴 한데, 근데 웹툰 보는 사람들은 이런 거 잘 안 쓰거든. 그리고 이런 걸 보면 역겹다고 생각하지 같이 동조하진 않아. 근데 님들은 안 그렇잖아. 그러니까 빌어먹을 씹덕인 거야. 그래가지고 나 나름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어느 정도 씹덕들 쉴드 쳐주고 싶지만, 근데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아, 나 네이버 웹툰이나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그렇다고.